아주 특별한 순간들을 경험했던 개들이 보호소로 오죠. 누가 버렸든 길에서 주웠든 우리는 이들을 모두 유기견이라고 부릅니다. 수년간 유기견 보호시설을 운영하다 보니 알게 된 사실이 있는데, 상상도 못할 힘든 시간들을 겪은 유기견의 심리상태는 우울증, 공황장애 등 사람의 정신적 문제와 매우 비슷하다는 겁니다. 즉 앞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런 불안한 유기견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. 입소한 유기견 중 90%는 앞으로 설명드릴 5단계를 거치게 됩니다. 그 단계 어딨냐고 할 수 있지만 그 단계 여기 있습니다. 눈 크게 뜨고 귀 활짝 열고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1단계. 처음 입소한 유기견 중 열의 9은 먹을 것에 집착합니다. 마치 세상의 마지막 남은 사료 하나를 차지하려는 것처럼 일단 자기 입속에, 자기 뱃속에 우겨 넣을 생각만 하는지도 모릅니다. 지금 이 유기견에게 필요한 것은 사랑도 관심도 배려도 아닙니다. 배가 터지도록 먹고 또 먹어도 여전히 밥그릇에 남아 돌 만큼의 충분한 사료, 그거 한 가지뿐입니다. 2단계. 배가 터지게 먹고 토하기를 며칠 동안 반복하고 나면 그때서야 유기견은 주변을 둘러볼 여유를 갖게 됩니다. 쉽게 말하면 매일 똥 치우고 밥 주러 오는 사람을 경계하지 않게 된단 말이죠. 어떻게 하냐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둘러볼 때 사료 그릇에 사료가 남아있거든요. 지금 당장 내 뱃속에 우겨넣지 않더라도 괜찮다는 사실을 알게 된 셈이죠. 3단계. 배고픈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유기견은 이제부터 엄청 짖어요. 오고 가는 저를 향해 짖기도 하고 또 주변을 확인하려고 짖어보기도 해요. 쉽게 말하면 보호소에서 잘 지내기 위한 적응을 시작한 거죠. 그래서 입소한 지 얼마 안 된 유기견의 우렁찬 짖음은 아주 반가운 신호예요. 최소한 배고프지 않을 곳이 여기임을 알게 되었다는 증거니까요. 4단계. 이제 다양한 흥미거리를 던져주어야 할 차례가 왔어요. 쉽게 말하면 다른 유기견과 합사할 준비가 되었다는 얘기죠. 하지만 당장 합사를 서두르는 건 절대 안 돼요. 단지 배고픔이 해결되었을 뿐 스트레스가 풀렸다는 의미는 아니거든요. 개껌, 축구공, 때로는 구겨진 페트병을 마음껏 물어뜯게 해야 돼요. 다른 유기견을 만나기 위한 최소한의 준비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 5단계, 1에서 4단계를 거친 유기견이라면 이제 드디어 합사를 하게 됩니다. 물론 합사를 한다고 해서 바로 잘 지내는 경우는 드물어요. 그러나 언제 입양 갈지 모를 깜깜한 현실 속에서 더 나은 하루를 보낼 수 있음은 분명합니다. 합사 이후 다른 유기견과 잘 지내도록 도움 주는 과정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이는 다음 시간에 이야기해 볼게요.